자, 오늘은 수원역으로 출근을 하고 10년차 요식업계 자영업자 실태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자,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단 와서 신발부터 갈아 신고, 자, 오픈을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오픈하고 올게요. 현재 시각 2시. 열심히 면을 소분하고 있다. 뭐 먹지?
슬슬 이제 먹어야
그러니까 외식할래? <laughs> 어?
쉬기 전에 먹고 좀 쉬고 싶어요.
어. 야, 우리 좀 조기 퇴근할까? 나도 좀 잘라고. 도저히 못 갔다 오겠어.
여기 어디세요?
<laughs> 아니, 나 저번 주에 낮에 잠깐 갔다 왔잖아. 내가 너한테 얘기는 안 했는데, 그날 스타필드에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여 집 가는데 30분이 넘게 걸린 거야.
네?
그때 또 차 끌고 갔었잖아.
아, 그날 쉬는 날 전날이었네.
갔다가 오니까 끝난 거야, 그냥. 아, 그래갖고, <laughs> 안 되겠어. 지금 오늘 풀근무를 하려면은 안 돼. <laughs> 뭐 먹지? 여기 맛있는 데 있냐 여기? 어? 아, 너 뭐 더진국밖에 없냐? <laughs>
거기 말고는 브레이크 타임이라는 가본 데가 별로 없어요.
어. 아, 브레이크 타임.
거기 로데오 바로 앞에 성심당에 있었는데 닭갈비집 생겼더라고요.
어. 어. 닭갈비? 어.
닭갈비랑 부대찌개 같이 하는데
어.
닭갈비 2,000원.
어.
브레이크 타임 때 하는데 비쌌어요.
어. 야, 갈비 먹을래?
양이 적었어요.
갈비 먹을래?
갈비요?
어, 명륜진사 갈비 갈래? 진짜. 아,
안 돼요. 거기 가면
소주 먹어야 돼? 아, 미치겠다, 진짜.
안 돼요.
아, 먹고 살라고 하는데 참 먹는 게 힘들다. 아마 다른 자영업자분들도 다 비슷하겠지만, 아, 밥 챙겨 먹는 게 제일 큰 일입니다. 제일 큰 일. 오늘은 아까 전에 출근을 10시 반에 나와서 11시에 가게에 도착해가지고 오픈 준비하고 11시 반에 영업 시작해서 손님 받고서 지금 현재 시간 2시 반 브레이크 타임이 되었고 빨리 먹고 한숨을 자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따 새벽 2시까지 근무를 할 예정이고.
해태순대국밥이에요.
어? 뭐?
해태순대국밥이에요.
해태 순댓국?
네, 여기 식당이었는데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어.
간판을 바꿨어요.
아, 진짜? 야, 삼겹살 먹을래? 소주 한 잔, 요 앞에서 소주 한 잔 할까?
안 돼요.
먹고 한 병만 먹고 자는 거야, 우리.
안 돼요. 큰일 나요.
<laughs> 지금 잠시 브레이크 타임 시간대 저희 조사장님과 간만에 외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밥집에서 봐요.
Later on in the night, when the crowds have gone, we could talk under moonlight till dawn.
소금을 좀 발라야겠다.
네? 소금이요?
응, 이거 소금 찍어 먹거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혹시 소금 좀 주실 수, 네.
맛있네요.
음. 음. 일단 고기 냄새가 안 난다. 그 뭐랄까. 뽀송바삭? 음. 감사합니다.
음.
와. 이걸 또 찍어 먹어? 맛있다, 야, 이거.
처음 먹어요.
나도 얘기만 듣고서 서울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약간 그때 먹었던 건 약간 꿔바로우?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실망했었거든? 막 탕수육처럼 막 딱딱하지도 않고. 식사 마치고 커피 한 잔 때리러 가보겠습니다. 다시 제 오픈 시작합니다.
계속 차오는데
지금 14명 예약 받고 준비해놨습니다. 과연 얼마나 매출을 찍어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사장님, 혹시요, 조금 있다가 야구 틀어
네. 네네. 야구요? 혹시 뭐 오늘 어디 하는 데 있나요?
조금 이따 기아 타이거즈.
기아 타이거요?
<laughs>
사장님, 이따가 기아 타이거 야구한다 해서.
기아 경기만 여기만 좀 틀어주시면. 네.
몇 시에 하나요?
6시 반.
6시 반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예약만 해드리고. 어. 마감. 이런 거 보여줘야 돼. 씨. 많아, 씨. 어우, 씨. 해도 해도 끝이 안 나, 씨. 야.
아, 우리 다음 노래가 안 나올까요? 이승철 메들리로 모실게요. 다른 노래.
신나는 거 좀 틀어줘요. 왜 이래 갑자기. 나 집 좀 보내줘. <laughs> 사장님이 집을 안 보내요. <laughs> 아, 잠깐만. 일단 여기 홀은 끝났거든?
네.
뭐 해줄까? 청소를 해야 되나? 뭘?
청소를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청소 끝나시면 보내드릴게요. <laughs> 진짜로. 제가 마무리하고 가면 되니까.
아. 이 노래 너가 틀었니?
아니요?
이 노래 좋은데?
그럼 이대로 갈까요?
아, 이 노래 좋아요. 마음에 들어. 아, 정말 힘듭니다, 정말. 아, 가게 소개를 안 했네. 저희 가게 늦었지만 소개를 해보자면은, 자, 이쪽에 보시면, 자, 작은 바와 서양 멸집 수원역 신로데오점입니다. 자, 외관은, 자, 그죠? 분위기 좋으니까 많이들 놀러 와주세요. 자, 맨 처음 입구 들어오면 다트 게임기 있고, 자, 참고로 오늘 단체를 받아서 아주 죽어납니다. 죽어나 지금. 아무튼 이쪽은 이렇게 단체석도 돼서 테이블끼리 붙여갖고 이용하고 바 테이블이 있습니다. 창가석 아주 이쁩니다. 자, 이렇게 저희 수원역점 조사장님이 TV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틀어드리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문은 여기에 테이블 오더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간단하게 이 정도 소개해드리고, 자, 다시 청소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하.
자, 오늘 하루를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10년 동안 지금 요식업계 장사한 사람도 직원이 없으면은 이렇게 하루 종일 일을 합니다. 너무 힘드네요. 오늘 총 15시간을 근무했고 중간에 밥 두 끼 먹었네요, 두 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게 궁금해할지 참 아직 모르겠어서 뭘 얘기해줘야 될지 모르겠네. 현재 수원역점에 오픈해서 3달이 조금 지났네요. 현재 막 엄청 잘 된다라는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되는 것 같네요. 다행히도 저희 본점이랑 거리가 가까워서 그런지 손님들도 많이 찾아주시고, 또 10년 동안 가게 운영을 하고서 여기에 차렸다고 하니까 또 사람들이 궁금해서 또 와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수원역의 근황은 지금 이랬고, 근데 하고 싶은 말은 요즘에 진짜 사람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같이 좀 으쌰으쌰 일을 하고 싶은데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요즘에 정말 기계도 정말 많이 도입되고 있고 사람 없이 돌아가는 무인 매장이 핫했었던 이유도 그런 거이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영업, 요식업 쪽 자영업을 희망하는 또 지금 시청자분이 있으실 수 있겠지만 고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도 10년 동안 장사를 했는데 그냥 가게를 오픈한다고 해서 돈이 되는 건 아니니까 사장은 계좌부다. 일할 사람 없으면 대타, 땜빵 다 해야 되고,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이제 포장이랑 배달도 잘 활성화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쪽으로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가까운데 주문 들어오면은 잠깐 배달도 갔다 오는 배달 기사도 되어야 되고, 뭐 주방에선 주방장이 되어야 되기도 하고 손님한테는 또 사장님이 되어야 되고, 자, 한 사람이 여러 가지 몫을 해야 되지 않나, 사장이란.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새벽 2시 반 마감을 끝내고 이런저런 얘기를 잠깐 했는데, 앞으로 제 채널을 봐주시는 시청자분께서 궁금한 점이 있다던가 아니면 알고 싶은 점이 있다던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신다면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희 가게에서 수원역점 작은바 서양면집 마감 끝.